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머지 두 문제 4번, 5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해설을 하는 거라서 풀어드리지만 실제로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를 마주한다면 과감히 제끼십시오. GSAT라는 영역 자체가 인터넷 영역으로 바뀌기 전 기준으로 했을 때 응용수리 5문제, 그리고 자료해석 15문제, 그리고 만약에 바뀐 과정으로 했을 때 응용수리가 보통 2문제, 자료해석 18문제인데 이런 문제는 기본적으로 계산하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계산하는 시간이 오래 걸려도 금방 할 수 있지 않냐? 근데 이런 문제는 읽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읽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릴 뿐더러 이해하는 순간 이미 1분이 날아가요. 그러면서 사람이 초조하게 되죠. 왜냐면 문제를 풀 때마다 시간을 보는데 그 1분 1분 깎여갈 때마다 사람이 자기 자신마다 시간을 정해둔 시간이 있을 텐데 그 시간을 넘어가게 되면 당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라면 기본적으로 이런 긴 문제가 나오면 넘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해설 강의이기 때문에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석이는 편도가 120km인 거리를 차로 운전해 출장을 다녀왔대요. 그래서 눈이 오지 않을 때는 70, 눈이 오지 않을 때는 50. 이런 것도 도식화가 정말 중요해요. 눈이 올 때 70, 눈이 오지 않을 때 35. 그리고 나서 출장지에서 돌아와서 40km 남겨두고 도착할 때는 눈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이거 중요하죠. 여러분, 문제를 풀 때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 진짜 내가 내 돈 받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돈 한 푼이라도 덜 받고 싶어요? 정확히 계산해서 해야죠. 정말 문제를 풀 때 내가 만약에 이런 돈 계산이 나온다. 그럼 진짜 내 돈 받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자, 그럼 회사에서 연료비랑 시간당 14,000원의 출장비를 지원해준대요. 그러면 우리 구해야 될 게 정해졌다. 그죠? 1번 연료비, 2번 출장비. 그죠? 자, 연료비부터 구할까요? 아니다. 나 출장비부터 구할래. 출장비가 가장 중요하니까. 출장비 아주 중요합니다. 출장비가 시간당 14,000원이래요. 그러면은 결국 뭘 구해야 되겠어요? 그죠? 내가 출장 간데 시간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우리 시간을 구할 수 있는 공식 뭐 있어요? 거속시가 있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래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그죠? 자, 봅시다. 우리 이 속력 나온 거 어디 있어요? 그죠? 여기 있습니다. 눈이 올 때랑 눈이 오지 않을 때. 어? 너 잘못했네? 죄송합니다.
눈이 올 때 70 밟으면 미친놈이죠. 눈이 오지 않을 때 70, 눈이 올 때 35. 자, 이때 자, 봅시다. 눈이 오지 않을 때 속도가 70km/h였죠. 거리 얼만큼 이동했어요? 편도가 120인데 왕복을 했으면 240km란 말이에요. 근데 아까 뭘 했어요? 40km를 남겨두고 눈이 왔대죠. 그럼 40km가 눈이 올 때, 그럼 200km가 눈이 오지 않을 때입니다. 그러면 여기다 뭘 넣어야겠어요? 그죠? 200을 넣어야겠죠. 그리고 나머지 눈이 왔을 땐 35km로 가고 35km/h로 가고 거리는 40. 이게 시간이죠. 여기다 뭘 곱하면은 출장비가 나와요? 그죠? 14,000원 시간당 14,000원이니까 여기다가 14,000원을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대충 계산해 보면 35를 통분하면 70분의 80이고 70분의 80에 200 더하면 70분의 280이 나오죠. 어? 딱 떨어지네? 4. 그러면 출장비는 얼마가 나온다? 40은 40, 4, 46, 5만 6천 원이 나온다. 그래도 깔끔하게 나왔다. 그죠? 자, 두 번째. 벌써 여기까지 계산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죠? 두 번째, 연료비. 이 연료비에 대해서, 이 연료비가 좀 오래 걸렸을 거예요. 만약에 문제를 푸셨으면. 자, 근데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자, 보세요. 단위가 중요합니다. 연료비 얼마예요? 단위가 원이죠. 자, 그러면 원만 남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원 들어가는 단위가 뭐가 있어요? 연비랑 유가 중에 유가란 말이에요. 그러면 유가가 들어가요. 여기 원 리터분의 원이죠. 자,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겠어요? 원을 만들려면 리터가 들어가야겠죠. 근데 리터가 들어간 게 뭐가 있어요? 그렇죠. 연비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킬로미터 per 리터죠. 근데 리터가 분모에 들어가 있잖아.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건 역수를 취해주는 거야. 리터분의 킬로미터, 리터분의, 아이씨, 죄송합니다. 계속 뒤돌리기 잘못하네. 킬로미터 per, 아, 킬로미터 분의 리터로 바꿔야겠죠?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연비분의 1이 되면 단위가 킬로미터 분의 리터가 되겠죠. 자, 그럼 남는 게 뭐야? 마지막에 킬로미터가 남죠. 이 킬로미터는 뭐 하면 돼? 그죠? 거리를 곱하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깔끔하게 킬로미터는 킬로미터끼리 없어지고 리터는 리터끼리 없어져서 표현해줘야겠네. 킬로미터는 지금 이거 곱해진 겁니다. 킬로미터는 킬로미터끼리 없어지고 리터는 리터끼리 없어져서 원 단위가 나오게 됩니다. 이거를 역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주셔야 돼요. 자, 그럼 계산해 보겠습니다. 어렵지만 첫 번째, 자, 이것도 눈이 올 때랑 눈이 오지 않을 때로 계산을 해야겠죠. 자, 봅시다. 유가는 얼마예요? 1,800원으로 고정이죠. 연비 봅시다. 눈이 오지 않을 때 15분의 1이죠. 눈이 오지 않을 때 몇 킬로 이동했어요? 아까 눈이 오지 않을 때 200킬로 이동했죠. 그러나서 연비 눈이 올 때 10이죠. 몇 킬로 이동했어요? 40킬로 이동했죠. 어때요? 쉽죠? 이렇게 도식화를 해서 단위를 맞춰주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계산을 하면은 1800에 15분의 200이면 3분의 40? 더하기 4 계산하면은 3을 1800 나누기 3 하면 600이고 600에 40 곱하면은 24,000원에 더하기 1800에 4면은 40은 4, 8에 32, 7200. 총 얼마가 나와요? 31,200원이 나옵니다. 자, 31,200원, 56,000원 더하면 얼마예요? 87,200원, 4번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특별한 개념이 들어간 건 없어요. 근데 시간 자체가 정말 오래 걸리잖아요. 이런 문제를 한 문제를 맞추는 것보다는 자료 해석을 한 문제 더 맞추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이런 문제 아무리 공부해봤자 실전 가면은 맞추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이 한 문제 맞추면 기분은 좋겠죠. 아, 나 이렇게 열심히 해서 맞춰서 풀었다. 근데 이 한 문제를 맞추나 자료 해석 한 문제를 맞추나 똑같은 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고 나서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을지 없을지 가늠하는 것도 실력입니다. 이 문제를 보고 풀 수 있으실 것 같으면 바로 푸는 게 맞지만 저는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를 마주쳤다면 절대 풀지 않았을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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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GSAT에서도 나오고 심지어 공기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NCS에서도 자주 나오는 개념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 전에 개념 하나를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개념 하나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이 문제를 풀려면 독립시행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 독립시행이 뭐예요? 독립시행이란 내가 한 번에 시행을 했을 때 앞에 사건이 뒤에 영향을 안 주는 경우라고 개념을 간단하게 머릿속에 두고 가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시를 들어볼게요.
내가 주사위를 던졌어요. 주사위를 던져서 1이 나왔어. 첫 번째로. 근데 그럼 그 다음에 주사위를 던질 때 1이 무조건 나올까요? 아니죠. 2가 나올까요? 아니죠. 3이 나올까요? 아니죠. 6이 나올까요? 몰라요. 이건 신도 몰라요. 이걸 보면서 아시겠나요? 내가 이 앞에 던졌던 주사위의 행동이 뒤의 사건에 영향을 안 미치는 경우, 이것이 독립시행이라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우리가 실제로 게임할 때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윷놀이를 던지든 동전이 앞면에 나오든 뒷면에 나오든 앞면이 연속해서 10번이 나올지 뒷면이 연속해서 10번이 나올지 아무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해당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설 토토 같은 건 확률 조작이 가능하죠. 그런 거랑 다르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독립시행을 왜 알아야 되냐면 이 공식을 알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매 시행 시 내가 일어날 확률을 P인 사건, 확률이 P예요. 그때 사건을 n번 시행할 때 R번 일어날 확률, 이렇게 말해봐서는 모르겠죠? 그래서 이 공식이 뭐냐면 그냥 머릿속에 넣어주셔야 됩니다. N combination R에 확률이 P에 R승에 1-P에 n-R입니다. 매 시행 시 일어날 확률이 P일 때 사건을 n번 시행할 때 n번 시행할 때 R번 일어날 확률. 이거는 공식이기 때문에 외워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떻게 쓰는지 아래에 있는 예제를 설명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주사위를 던졌어요. 근데 6의 약수가 나올 사건을 A라고 칭할게요. 6의 약수가 나올, 확률이라고 하는 게 좀 더 낫겠죠? 사건보다는 확률이 좀 더 맞는 말이겠네요. 그러면 6의 약수가 뭐가 있어요? 1, 2, 3, 6이 있죠. 그러면은 주사위가 던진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죠? 6개가 나오죠. 그 중에 해당하는 6의 약수는 4가지죠. 그러면 3분의 2가 나옵니다. 자, 이때 몇 번 시행하죠? 몇 번 시행한다는 말을 또 내가 안 적어놨네. 이런 걸 왜 빼먹을까? 네, 5번 시행한다 해볼게요. 5번 시행할 때 이 사건 A가 3번 일어날 확률이에요. 자, 근데 참 제대로 적어놔. 죄송합니다. 계속 혼란을 해서 죄송합니다. 사건 A가 3번 일어날 확률이 맞아요. 그래서 이 확률이, 요 확률이 3분의 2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5번 시행이면 이게 뭐예요? 이 5번이 n이죠. 그러면 5 combination R이 뭐예요? R번이 일어날 확률이죠. 몇 번 일어났어요? 3번이죠. 그 다음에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몇이었어요? 3분의 2죠. 이 몇 번 일어나요? 3번. 그리고 나머지 3분의 1의 2승. 요게 확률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라면 요 5 combination 3이 5 combination 3이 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아니, 내가 그냥 3번 일어난다고 하면은 3분의 2에 3승에 그 다음에 2번 안 일어났으니까 3분의 1의 제곱 이렇게 하면 끝 아닌가요? 선생님? 이럴 수도 있어요. 이 5 combination 3이 왜 붙나요? 라고 하면은, 자, 내가 연속적 3번이 일어나면 되죠. 그러면은 3번을 일어나고 2번이 안 일어나요. 근데 2번 일어났다가 한 번 안 일어나고 또 이때 일어나고 네 번째 일어나고 다섯 번째 안 일어나고 뭐 5, 5, X, X, 5 이게 몇 가지겠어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위기약수가 3번 일어난대요. 3번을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5번 중에 3번만 뽑으면은 나머지 2 안 일어날 확률은 자동적으로 결정이 되는 거 아닌가요? 배열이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3번이 일어날 확률을, 3번이 일어날 사건을 뽑게 되는 순간 나머지 2번은 안 일어난다가 곧 박혀버리는 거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5 permutation 3이 아닌 5 combination 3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5 combination 3이 이 전체의 경우의 수입니다. 내가 세 번이 일어나고 두 번이 안 일어날 확률, 아, 두 번이 안 일어날 경우의 수. 그래서 이 5 combination 3이 붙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거는 5 combination 3은 해당하는 경우의 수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자, 이 개념을 들고 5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오지선다형으로 출제되는 어떤 시험에서 A 유형의 문제는 연속으로 5문항만 출제가 된대요. A 유형의 문제를 모두 풀었을 때 3문항 이상을 연달아 맞출 확률. 자, 조건이 붙었네요. 연달아 맞출 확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첫 번째, 세 문제 연달아 맞췄을 확률이죠. 자, 일단 문제를 맞출 확률은 몇이에요? P는 그렇죠. 5분의 1이죠. 5개 중에 한 개 맞추는 거니까. 그럼 1-P는 5분의 4가 되겠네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방금 배웠던 공식을 n combination R에 P의 R에 1-P의 n-R 쓸 수 있나요? 없나요? 이 문제는 쓸 수가 없어요. 왜냐? 내가 n번 중에 3번만 R번만 뽑으면 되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세 문항 이상을 연달아 맞춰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경우가 안 되냐면 5, 5, X, 5, X 이 경우가 안 돼요. 왜냐? 내가 5번 중에 3번을 골랐는데 세 문항 이상은 연달아 맞춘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다 세주셔야 됩니다. 원래 경우의 수는 공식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 경우의 수의 기본은 전부 다 세시는 겁니다. 어? 공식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경우의 수는 그렇게 접근하면 안 돼요. 경우의 수에 기본적으로 원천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세는 것이며 세지 않을 경우에 공식으로 풀 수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아리까리하다 그러면은 세셔야 됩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자, 그럼 몇 가지 있을까요? 5, 5, 5, X, X 그리고 X, 5, 5, 5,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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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5, 5 이 정도가 있겠죠. 두 번째, 네 문제를 연달아 맞출 확률. 그건 뭐가 있겠어요? 5, 5, 5, 5, X, X, 5, 5, 5, 5 끝이죠. 세 번째, 다섯 문제. 이거 쉽네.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하면 끝인가요? 아니죠. 뭐가 빠진 것 같아요. 자, 여기입니다. 세 문제를 연달아 맞출 확률이면은 세 문제를 연달아 맞추고 마지막 거 맞춰도 되지 않나요? 세 문제만 연달아 맞추면 되잖아요. 자, 그럼 또 뭐가 있을까요? 이건 두 번째 건 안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거는 5, X, 5, 5, 5. 이렇게 하면 성립이 한다. 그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되냐? 내가 뭘 했어요? 이 n combination R을 경우의 수로 했죠. 자, 여기서 몇 가지 경우의 수죠? 다섯 가지 경우의 수죠. 답을 몇 번 맞췄어요? 네 번 맞췄죠. 그러면 답을 틀린 건 몇 번이에요? 한 번이죠. 그러면 5에 5승분의 4 5, 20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두 번째, 네 문제를 연달아 맞췄을 경우, 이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죠? 5에, 아, 5가 아니죠. 2에 5분의 1에 4승에 5분의 4에 1승, 마지막 1, 5분의 1에 4승, 5분의 4승이 아니죠. 답을 다 맞췄으니까 5승이죠. 그러면은 5의 5승분의 1, 이거는 5의 5승분의 8. 근데 내가 잘못했네요. 하나, 미친 짓 했네. 내가 4번 맞춘 경우는 요 경우죠. 그러면 몇 가지 경우에? 두 가지네요. 그럼 뭐야, 여기도 여긴 20이 아니라 8이네. 오늘 내 상태가 좀 제가 안 좋나 보네요. 자다 일어났더니. 자, 그럼 나머지 요 세 개가 나왔을 때 3에 5분의 1에 몇 번 맞췄죠? 세 번 맞췄죠? 세 번 맞추고 5분의 4를 이제 틀린 게 두 번이니까 5의 5승분의 4, 4, 16, 48. 그래서 48 더하기 8 더하기 8 더하기 1 하면 몇이야? 64에 1, 65. 답 있나? 있네. 어때요? 이 문제에 분명히 해설에는 개념을 설명을 안 해줬을 거예요. 이 독립시행이라는 개념을 설명 안 해줬을 거예요. 이 독립시행 개념을 모르면 앞서 5번 문제 풀 수 없습니다. 이 개념 어렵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천천히 들으시고 개념을 숙지해서 꼭 맞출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으며 다음번엔 응용수리 2회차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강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